<laughs> That's me.
오늘은 형이 너희한테 소개팅 잘하는 방법, 소개팅의 황제가 되는 방법을 알려줄게. 일단 너네가 소개팅을 하면 좀 뻘쭘한 상황, 그리고 좀 어색한 상황을 마주치는 경우가 많지. 너희가 100% 이성을 꼬시는 법에 대해서 오늘 형이 알려줄게. 일단 형 얘기 들으면은 99%는 꼬실 수 있다고 봐야 돼. 나머지 1%는 너희에게 달려있어. 무슨 말인지 알지? 너네도 조금은 알 거야. 가장 빈번하면서도 가장 만나기 어려운 게 바로 소개팅이지. 이게 어떤 조건이나 외모를 먼저 생각하면서 만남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꽤나 어떤 까다로운 그런 만남이라고 볼 수 있어. 그러니까 일단 좀 꺼려지는 상황에서 만나게 되는 게 바로 소개팅이지. 형은 소개팅을 거의 1000번 정도 해보면서 거의 실패한 적이 없어. 그래서 형 어렸을 때 별명은 이제 파도라는 별명이 붙었어. 뭐 다 휩쓸었다 이 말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다 외모 때문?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뭐 전혀 그런 건 아니야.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 먼저 일단은 편한 분위기를 조성해 줘야 돼. 그래야 속 깊은 얘기도 나오고 편하게 이게 다가갈 수 있거든. 근데 여기서 너희 같은 이제 초보들은 이 분위기 편하게 만들어야겠다 하면서 뭐 막 되도 않는 개그 치고 뭐 심지어는 뭐 선 넘는 농담도 하고 뭐 그런 식이잖아. 이 사진에서 본 거랑은 뭐 많이 다르네요. 이런 쓰잘데기 없는 농담. 이 지랄하는 경우가 많더라고. 이건 상대를 웃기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떤 그 기분 나쁘게 만들어. 심하면 이제 주선자 귀에도 들어가 버리면 어떻게 될까? 아, 소개팅 연줄이 완전히 끊겨버린단 말이지. 뭔 말인지 알겠어? 형 같은 고수들은 그러지 않아. 편하다고 느낀다고, 상대방이. 형 같은 경우는 거의 30년간 이걸 해왔잖아. 자, 형이 말해줄게. 놀라지 말고 들어봐. 일단 가장 빠르고 가장 효과적으로 HAV 해버리는 방법이 뭘까? 놀라지 마. 일단 방구를 끼거나 트림을 해. 약간 더러운 모습을 보여줘. 이게 더러운 거 아니냐고 막 생각할 수 있는데 너희 KFC들은 흔히들 착각하는 거야. KFC가 뭔 줄 알아? 이게 조금은 자극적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한 번에 분위기를 풀어지기도 하고 이 남자가 긴장해서 그런가 보다 하면서 오히려 귀엽게 본단 말이지. 그리고 한번 크게 웃으면서 분위기가 한 번에 스카이라운지 가는 거야. 나는 솔로 같은 데 보면 뭐, 아, 저 편한 남자예요. 편하게 해요. 백날 이 소리 하는데 뭐 그게 편해지겠냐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쨌든 백마디 말보다 방구 한번 낀다면 어떤 분위기를 바로 시몬스 침대로 가게 하는 거지. 근데 한 가지 조심스러워야 될 부분이 있어. 바로 냄새야. 뭐 예를 들어서 방구를 꼈는데 냄새가 난다? 이건 바로 좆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평소에 좀 채소를 먹고 너무 인스턴트 같은 거 많이 먹지 말고 장이 안 좋아지면 큰일 나는 거거든. 아, 그리고 형이 인기가 많은 건 어떤 이런 얼굴 때문이나 몸매 때문이만은 아니야.
인기빨이라는 뭐 얘기들도 많은데 그건 맞아. 근데 형도 처음에 초보일 때가 있었잖아. 어떤 무수한 노력으로 인해서 여기까지 온 거라고 보면 돼. 형 말만 이제 조만간 잘 듣는다면 너희도 형처럼 될 수가 있는 거지. 자, 어쨌든 일단 방구가 중요하고 그 다음으로 생각할 게 뭐냐? 바로 연민이야. 연민은 어디서 나오냐고? 바로 눈물. 뭔 말인지 알지? 눈물은 여자의 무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 아, 그게 아니야. 요새는 좀 트렌드가 바뀌고 있어. 바로 여자의 눈물보단 남자의 눈물이지. 어떤 모성애를 자극하고 좀 뭔가 나는 좀 여리다는 걸 보여주면서 연민 같은 뭔가 따뜻함을 느낄 수 있게 도와주는 거야. 요즘 나는 솔로 봐봐. 뭐 광수가 뭐 데이트 중에만 세네 번을 울잖아. 무슨 말인지 알지? 그거라고. 근데 뜬금없이 눈물 흘리면 여자가 어떻게 보겠어? 미친놈 아닌가 생각하겠지. 그래서 빌드업이 필요한 거야. 약간 슬픈 소재를 꺼내는 거지. 뭐 가족 이야기, 슬픈 이야기. 근데 뭐 정 할 얘기가 없다? 여자들이 가장 슬퍼하는 게 바로 이 애완동물과 관련된 이야기야. 뭐 예전에 귀엽게 키우던 애완동물 이구아나가 하면서 눈물을 좀 보여줘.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리고 이제 울고 난 후에도 중요해. 계속 쳐 우는 것보다는 깔끔하게 이겨낸 척, 힘들게 난 이겨냈다 하면서 우수에 찬 눈빛으로 여자를 한번 쳐다봐. 그럼 바로 형 봐봐. 아니야, 괜찮아. 재밌는 얘기하자. 이렇게. 근데 울면서 이렇게 살짝 보는데 눈치를 봤는데 쳐다보면서 뭔가 안 먹힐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 그러면 이제 바로 눈에 아, 뭐가 들어갔네. 자, 여기까지 왔으면 거의 넘어왔다고 볼 수가 있어. 거기서 마지막 종지부를 찍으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게 바로 뭐냐? 바로 고래도 춤추게 하는 어떤 칭찬이야. 디테일한 칭찬을 해주는 거는 거의 KFC에게는 뭐 필살기나 마찬가지란 말이야. 여성에게도 칭찬을 해줘야 되지만 또 칭찬을 해줘야 되는 대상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바로 주선자야. 주선자 칭찬도 조금씩 흘려보내도록 해. 소개팅하는 도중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쨌든 간에 뭐 여성한테 이제 칭찬을 할 때는 일단 외모부터 디테일하게 칭찬하는 게 중요해. 형 잘 봐봐. 다리에 점이 너무 예뻐서 거의 헤엄치고 다니고 싶은 그런 정도네요. 어우, 대단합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사소한 칭찬이라도 정성을 다해서 은근히 또 이제 주선자 칭찬을 어떤 식으로 해주냐. 아, 그런데 민구 씨가 이게 소개해줬는데 민구 씨도 참 괜찮은 녀석이에요. 그 학창 시절에 자원봉사를 120시간이나 했지 뭐예요. 아, 정말 괜찮은 친구예요. 이런 식으로 은근슬쩍 흘려보내면 다른 사람을 칭찬함과 동시에 어떤 나의 그 마음도 착한 사람이다, 뭐 이런 이미지를 심어줄 수가 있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꾸 자지 말고. 자, 그 종합하면 일단 어떤 방구로 마음을 오픈시키고 눈물로 여성을 녹인 다음에 칭찬으로 마무리. 끝. 무슨 말인지 알겠지? 소개팅 어려운 게 아니야.